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오랜만에 또 같이 화장해요 영상을 찍어볼 건데, 우선은 저는 얼굴에 지금 선크림까지는 바른 상태예요. 포페셔널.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. 오늘 십삼 일 일요일인데 사실 여기가 주말에 교통비가 반값이에요. 이 점 몇 불인가? 하루 종일? 그래가지고 보통 많은 여행자들이나 그런 분들이 일요일에 이제 먼 곳을 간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먼 곳에 막 되게 막 엄청 먼 데를 가도 이 점 몇 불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일요일에 그렇게 나들이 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저는 오늘 블루마운틴 가려고 했거든요. 블루마운틴을 가려고 했는데 지금 두 시예요, 여러분. 늦었어? 나의 이 게으름. 그래서 화장을 안 하고 지낸 지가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화장도 좀 오랜만에 하고 약간 그런 리프레시? 이렇게 저는 너무 제가 좀 화장 안 하고 안 꾸미고, 왜냐면 꾸미는 게 제 인생의 행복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꾸미지 않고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있으면 너무 막 사람이 더 좀 우울해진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이거는 알엠케이 베이스인데 공병 리뷰하려고 지금 다 썼다. 드디어 다 썼어요, 여러분. 다 썼네. 다 썼습니다. 그렇다면 다른 걸 쓰면 되지. 근데 이것도 프라이머인데 이거 아워글래스 되게 유명한 프라이머죠. 이거 작년에 제가 샀는데 사실 쓸 일, 이렇게 다른 베이스나 이런 프라이머를 쓰느라고 이거를 거의 쓸 일이 없었어요. 사실 이게 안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 우선은 제가 먼저 쓰는 것들을 좀 쓰고 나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안 써, 안 쓰고 내버려 뒀는데, 근데 쏘, 이걸 한번 제가 쏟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쓴 양보다 쏟은 양이 더 많아. 아까비. 어, 이거는 딱 바르면 굉장히 피부가 부들부들해져요. 엄청. 약간 벨벳 같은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저는 보통 이제 유튜브 볼 때 그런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메이크업? 그런 화장하는 그런 영상을 잘 안 봐요.
예전에는 굉장히 자주 봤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요 몇 년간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약간 화장품에 대한 이런 막 뭐랄까 나의 관심도 좀 떨어지고 그랬는데 어제 어떤 분 Get Ready With Me를 봤는데 갑자기 뭐 화장하고픈 욕구가 막 뿡뿡 난리 났어. 베이스는 키코, 마크 제이콥스, 톰포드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항상 사용을 하죠. 키코를 사용하는 이유는 키코가 조금 색을 어두운 걸로 샀어요. 제가 이거 작년에 이탈리아 여행할 때 구매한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좀 많이 탔던지라 너무 어, 너무 밝은 그런 파운데이션만 제가 갖고 있는 거죠. 그래가지고 약간 색상을 맞춰주려고 제 피부톤을 맞추려고 어두운 색을 샀는데 뭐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 또 작년에 이제 이탈리아 여행할 때는 사실 그 키코에서 산 bronzer가 있거든요. Liquid bronzer. 그거를 이제 항상 파운데이션 쓸 때 그냥 귀찮아가지고 한 번에 섞어서 쓰는 경우가 많았어요. 왜냐면 그 bronzer가 굉장히 좀 어둡기 때문에 이게 파운데이션이랑 색깔 맞추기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. 근데 이게 모양이 이렇게 약간 표주박 같이 돼 있어서 여기가 이렇게 평평해가지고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bronzer, 샤넬 bronzer. 근데 붉은기 있는 거 싫어하시면 이거 싫어하실 거예요. 저는 붉은기 있는 거를 싫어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잘 쓰고 있어요.
It's new, isn't it?
응?
It's new?
아, yeah.
Looks good.
<laughs> Thank you.
<laughs>
Is it for YouTube? 아, yes.
Yeah.
<laughs> 오늘 완전 새빨간색. 지금 제가 바른 게 루비우 색상이거든요. 여기 루비우를 음, 오늘 검은 옷을 입어가지고 그냥 약간 빨간 색깔 입술로 약간 포인트를 좀 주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루비우를 발랐고, 이거는, 어, 이것도 lip pencil 바른 건 뭐냐면은 체리 맥 제품이고 lip pencil 크레용 A, A 레벨스? 뭐 체리 요런 그냥 빨간색이에요. 음. 약간 이렇게 좀 빨간색 립스틱을 이렇게 진하게 바를 때에는 좀 입술선을 좀 따주는 게 좀 바를 때 더 쉬운 것 같아요. 그러고 보니까 아직 그걸 안 발랐네? 지금 블러셔를, 어, 핑크로 할지 아니면 원래 항상 제가 바르는 그런 약간 브라운기 도는 그런 블러셔를 할지 굉장히 지금 고민 중이에요.
몰라. 아이고. 아, 이건 내가 이렇게 할 때마다 찢어지냐? 큰일 났네. 아, 제가 여러분 옷이 너무 지금 쨍겨가지고 옷이 쨍겨서 여기 팔 부분을 좀 잘랐는데 내가 움직일수록 점점 찢어지고 있어, 옷이. 어떡하면 좋죠? 옷이 찢어지고 있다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사실 오늘 약간 입술에 힘줄 거라 가지고 눈에 좀 힘을 안 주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약간 세미 스모키가 됐네요. 그렇다면은 오늘은 약간 피부 오늘 약간 핑크핑크한 그런 블러셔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스쿠 칠 번. 아, 이것도 좀, 아, 이거 여기에 살짝 제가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블러셔를 하는 게 정중앙에 하는 것보다 좀 더 제 얼굴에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어, 배터리 없다. 맥에 그거 러브, 러브조이 가지고 온 줄 알았는데 안 갖고 왔나 봐요. 그러면은 요거 톰포드 쉐딩으로 조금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오늘 화장 끝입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